안녕하십니까. 포천시 농업기술센터 소장 박기웅입니다. 포천시 환경농업대학과 대학원 학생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 환경농업대학은 탐구하는 지성, 창조하는 노력, 도약하는 농업을 교훈으로 포천 농업미래 인재 양성에 힘써왔습니다. 매년 많은 분들께서 입학을 하지만 졸업까지의 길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본연의 업무도 있으시고 코로나십구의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힘든 시간을 극복하며 매주 교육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의 열정에 큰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금년 농업인 대학 교육을 통해 농업과 관련된 이론과 실습, 현장 견학 등을 통해 많은 지식과 인적 네트워크를 쌓으셨을 것으로 기대되며 앞으로 여러분의 영농생활에 있어서 도움이 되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우리 농업기술센터는 여러분과 늘 함께 있습니다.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 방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 농업인대학 졸업생분들은 포천 농업과 시정 발전을 이끄는데 리더로서 큰 역할을 해주실 것을 기대하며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드리고 또 다른 시작에 행운과 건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포천시 환경농업대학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구를 살리는 토양학을 강의했던 강사 박민철입니다. 올해 삼월 이십오일 입학식을 시작으로 무사하고 즐겁게 졸업하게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용비어천가 제이 장을 보시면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아니 움직이니 꽃 좋고 열매 만나니 샘이 깊은 물은 가뭄에 그치지 아니하니 내를 이루어 바다에 가나니 라는 말이 있습니다. 농민은 날씨에 밝아야 하고요. 또한 날씨에 적응할 수 있는 작물을 길러내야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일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게 되면 서로 인사해요.
센터에서 교육을 맡아주신 교육팀 선생님들, 지원과 과장님, 센터 소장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인데 환경대학 학사 운영에 최선을 다해주신 포천시 농업기술센터 모든 관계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졸업하고 나서도 저희 소중한 인연 이어나가고자 밴드를 개설했습니다. 함께 농업활동도 다니고 여러 가지 소통도 하면서 서로 힘이 되고 즐겁게 오래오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졸업할 때가 다 됐네요. 이렇게 좋은 정보와 좋은 교육을 해주신 관계자 우리 포천시장님을 비롯하여 담당자 직원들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벌써 여러분들과 지낸 지 몇 개월이 지나고 금방 이제 졸업이 왔습니다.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빠이빠이.
안에 졸업하시는 분들 다들 축하드리고요. 말 안 듣는 <laughs> 저희들을 끝까지 잘 이끌어 주셔서 저희가 졸업을 무사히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포천 환경농업대학 및 대학원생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졸업 후에도 농업기술센터의 교육 및 기술 지원 등 각종 혜택을 잘 활용하셔서 앞으로 더더욱 발전하시는 포천 농가 대표님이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농업지원과장 정영원입니다. 코로나라는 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노력하셔서 졸업이라는 영예로운 자리에 오-, 오게 되었습니다. 십팔 기 대학생 및 대학원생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저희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여러분뿐만이 아니고 농업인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기관이 되겠습니다. 졸업하신다고 해서 잊지 마시고 저희들을 많이 이용하시고 많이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포천시 환경농업대학 십팔 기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됐죠.
왜 여기서 왜 있어요? 가요.
포천시 환경농업대학 화이팅!
포천시 환경농업대학 화이팅!
포천시 환경농업대학 화이팅!
육 차 산업과 화이팅!
포천시 환경농업대학 화이팅!
포천시 환경농업대학 화이팅!
포천시 환경농업대학 화이팅!